안녕하세요. 지금 세 번째 키네요. 진짜 죄송해요. 아니, 전화가 와가지고 어쩔 수 없었네요. 죄송합니다. 교회 안녕. 호이 호이. <laughs> 지금 너무 확대가 돼 있어요. 근데 어떻게 확대를 꺼야 되는지 모르겠어요. 그래서 죄송합니다. 얀딘 언니 안녕. 실시간 좀 오랜만에 낀 것 같아요. 낀 것 같아요. 낀 것 같아요. 계속 일바당 김어디. <laughs> 일바 축하해. <laughs> 너 왜 이러니? 이거 좀 빼야 되는데. 냄슬 채널로 오신 걸 환영합니다. 먼저 욕설이나 나쁜 말 하면 차단되고요. 냄슬이 실시간 잼나게 보시고 구독 꾹 눌러주시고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. 근데 나 요 계정에서 구독해봤자야 그 뭐지? 상관없고 내 부계정에 구독을 해야 돼. 요 계정은 그냥 실시간 키는 계정이에요. 가희님 안녕하세요. 방학했어? 아니요, 아직 안 했어. 우리 이번 주 금요일에 방학식. 연진 언니 방학했어? 딱 보면 뭔가 방학을 한 것 같은데. 치젤몬인가요? 네, 캠치젤몬이에요. 여러분, 초키를 먼저 할까요? 액괴를 먼저 뭐 만지거나 만들까요? 여러분들의 의견에 다수결로 해서 제가 하겠습니다. 아니, 나는 목요일이네. 아, 그래? 목요일이야? 계속 들어오고 있어요. 네? 뭐가요? 초키? 그럼 초키 한 표고요. 액괴는 팬미션 거 만들 거예요. 초키 만들어주세요. 액괴 만들어주세요. 초키 2고요. 액괴가 1이에요. 뭐 할까요? 아이고. 슬비타 어디 갔니? 슬비사. 초키요? 초키 할까요? 초키가 좀 많으니까는 초키를 할게요. 이거 잠시 좀 들어가렴. 아이고, 아이고, 죄송합니다. 그냥 초키 해주세요. 네, 여러분들 주제 먼저 지금 얘기해주세요. 아, 슬비치 있구나. 놀래라.
색깔 이쁘죠? 여러분들 주제 추천해주세요. 저 지금 에휴, 그거 하고 있으니까. 아니. 네. 네? <laughs> 나 왜 이러니? 잠시만요. 공책을 펴야 돼요. 이상하게 생각해도 어쩔 수 없어. 과일요? 어쩔 수 없어 반했으니까. 과일 할까요? 아, 종이 피고 있거든요, 여러분들. <laughs> 과일요? 야. 과일 어떤가요? 과일 할까요? 지금 너무 확대가 됐거든요, 여러분들. 확대를 어떻게 풀어야 될지 모르겠어요. 여러분들 과일, 아니 과일이란다. 확대 풀어주실 분. 왜 이렇게 된 거야? 좀 너무 확대가 됐죠, 여러분들. 괜찮아, 확대되면 더 좋을 것 같아요. 좀 이상한데? 잠시만요. 나 왜 이러니? 아, 아니구나. 이런 타이밍에 <laughs> 하면 안 되는데 너무 목소리가 이쁘시네요. 제 목소리가 이뻐요? 어머. 잠시만요. 저 펜 가지고 올게요. 과일이 좋은 것 같아요. 네, 알겠습니다. 네, 여러분들 저 그거 연필 없어서 필통 가지고 왔어요. <clears throat> 제가 갑자기 제 목소리가 안 들려서 놀랬다면은 죄송합니다. 나중에 페톡해 알겠어? 여러분 저 글씨가 좀 이상하거든요. 그 좀 양해 부탁드려요. 저보다는 목소리가 이쁘죠? 아까 읽었나? 감사합니다. 여러분 미리 치기 안 돼요. 아, 너무 글씨가 작나요, 여러분들? 죄송해요, 작다면요. <laughs> 제가 글씨차가 좀 작은 편이라서 저번에 봤는데 글씨 이쁘던데? 이거 제 기준이에요, 여러분들. 제품 기준이라서요. 자기가 먼저 대신 달았을 수도 있어요. 이게 늦게 뜨는 편인데 이뻐요? 이쁘다고요?
응? 슬비타 그거 있잖아. 어디 냄새디 채널 오신 거 환영합니다. 그런 거 지금 아직도 아무것도 아니 아직 아무 분도 그런 거 안 한 것 같아서 안 해도 돼. 혹시나 해서. 누구니 가희님이죠. 가희님이 먼저 하셨습니다. 제 기준이에요, 여러분들. 5개 맞추면 반모입니다. 근데 거의 다 반모, 거의 반모자예요. 제가 왼손잡이거든요, 여러분들. 그게 그 뭐지, 제가 막 자랑하는 게 아니라 왼손잡이라서 여기 이런 게 뭐 묻어서 좀 더러워 보일 수 있는데 그 좀 양해 부탁드려요. 우와, 우와. <laughs> 신기하시나 보네요. 전 머랭쿠키 먹을 거예요. 이거 그 슬비치가, 슬비치 아버지께서 사주셨어요. 댓글 좀 늦게 뜨네요, 여러분들. 그럼 이제부터 안 할게. 응. 으, 나 왜 이러니? 응? 그리고 지금 막 나한테 막 욕설하고 그러실 분들이 아니라서. 3번. 최현경님 안녕하세요. 보마리님. 예, 맛있겠죠? 보마리님, 네, 맞아요, 보마리님. 좀 눅눅해졌다.
나 잠시 유엔시장 갔다 올게, 알겠다? 김네임님 안녕하세요. 뭐하지? 헐, 문제 낸 줄 몰랐어. <laughs> 집중하길 바래. 아, 죄송합니다. 제가 죄송할 거를 알면서도 좀 이상하게 얘기를 하거든요. <laughs> 눅눅해서 위에 달라붙어요. 그래서 이거 안 먹을래. 아우. 야, 팬분들한테 니시씨가 들어와달라고 했어. 고마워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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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No, no, no. 가을님 잘 맞추시네요. 윤미소님 안녕하세요. 청포도 아닌가요? 네, 청포도 맞아요. 가을님이 먼저 하셨어요. 뭐 드세요? 저 머랭쿠키 먹었는데 눅눅해서 안 먹을라워요. 어머, 죄송해요, 여러분들. 다시 켜져서 다행이다. 스탠드가 좀 이상해서. 이상하게. 네, 감사합니다. 뭐 있지? 싫어. 쉐이크, 쉐이크. 기다. 반해버려. 아, 생각났다. 여러분, 저 초코할 때는 뭐 먹을 수도 있거든요. 쩝쩝거리는 거 싫다면 지적해주시면 제가 안 먹을게요.
가을님 한 번만 더 맞추시면 반모하실 수 있으셔요. 주제 뭘로 할까요? 가을님 진짜 잘하시네요. 제 시청자 칭찬 감사합니다. 저가, 응? 뭐니? 응, 감사합니다. 나 왜 이래? 좀 이상한 것 같아요, 제가. 주제 뭘로 할까요? 아유. 용빈님 안녕하세요. 좀 크게 적어야겠다. 아이돌 할까요? 뭐 할까요? 아이돌이요. 아이돌 할게요. 아이돌 할게요, 여러분들. 소리 들렸어요, 여러분들? 듣기 싫으시면 죄송해요. 그냥 한 거라서. 고마리님 찍으시면 안 돼요. 찍으신 거 아니실 수 있으신데.
우와, 연지님 잘하시네요. 제 시청자로서, 응? 제 시청자의 칭찬은 저한테도 정말 감사합니다. <laughs> 소리 진짜 좋아요. 아, 진짜요? 그럼 감사합니다. 이게 좀 스트리밍 그게 좀 늦게 되는 것 같아요. 저는 소리 짱이네요. 감사합니다. 칭찬. 한 번 더 드려드려요. 가수다? <laughs> 아니에요, 가수다. 가수다 되게 재밌어요. <laughs> 뭔가. 이거 쉬운데. 역시 슬빛이야. <laughs> 걸스데이, 걸스데이. 아, 기역, 아, 뒤에 키역인 줄 알아서. <laughs> 그 와중에 소리야, 소리 좋았나요? 마지막 하나 먹고 저 다른 거 먹을 거예요. 인기 많은 아이돌이죠. 꼬꼬밥 빠다다다. 예리엔 이린 언니 안녕. 언니인가? 아닌데 동갑, 아, 모르겠다. 가을님 5개 맞추셔서 반모입니다. 나이, 죄송해요. 나이 알려주시고 바로 반모하시면 돼요. 유행소통대 80명이라고? 헐.
미친 거 아니야? 와, 연진님 감사합니다. 되게 기분이 좋다. 되게 구독자분들끼리 사이가 좋으시니까. 에휴. 또 하다가 갑자기 문제가 나와가지고 또, 왜 하겠죠. 12살이에요. 저 11살이고요. 여자입니다. 이제 반말해주세요. 러케 미블님 안녕하세요. 노은솔님 안녕하세요. 네?
아빠 너 밥 좀 먹고 가라.
네.
물은 가 들어가서 뭐하노 안 갖다 놓고.
먹고 있어요.
물 더 줬노?
여기. 먹고 있는데요.
씨, 밑에 안 좋은데 물 먹고 말고.
먹고 있어요. 여기 따라서.
씨, 뭐 간다.
네.
밥 챙겨 먹어라.
나나나나. 용빈님 구독자 3,000명. 헐. <laughs> 잠시만요. 러케 미블님. 아, 지금 글씨가, 아니, 글씨란다. 미쁘다님, 1호팬, 시온님 안녕하세요. 반모 되나요? 반모는요, 초키에서 5번 맞추시면 반모 가능하세요. 하하하. 용빈님 구독자 많으시네요. 잠시만요. 또 뭐였더라? 아, 원어원. 그런데 전 빠른 년생이에요. 전 늦는 연생이에요. 반모 신청이요. 저도 반모하고 싶어요. 반모는 초키해서 5번 하면은 받아요. 근데 너무 많으시다 싶으시면 3번으로 줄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11살로 보면 돼요. 엥? 아, 그래요? <laughs> 냄. 솔직히 제가 유모차별 할 수도 없잖아요. 뭐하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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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하지. 아, 좀 쉬운 건데. 잠시만. 여러분들 저 주제 아이돌까지 하고 잠시 껐다가요. 저녁 먹고 다시 킬게요. 그때는 액괴 만질게요. 죄송해요. 저 배터리도 없고 해가지고. 아, 마지막에 다 받아야겠다. 초키 아쉽네요. 전 못 맞추고. 용민님이랑요. 미쁘다님 1호 팬 시온님 그냥 반모하세요. 반모하셔요. 나이 알려주시고 그냥 반모하세요, 여러분들.
윙스? 윙스라는 그거 그룹이 있나봐요. 아닌가? <laughs> 여러분 제 말 들렸나요? 용빈님이랑 미쁘다님 1호 팬, 시온님 반모하세요 그냥. 저 이제 꺼야 되거든요. 근데 초키할 기회가 지금 없어가지고. 여러분 나중에 또 킬게요. 일단 제 얘기 좀 들어주세요. 용빈님이랑 시온님 제 얘기 좀 들어주실 수 있으신가요? 저 어차피 끌 거예요. 봐봐. 용빈님이랑 시온님 봐주세요. 제 댓글. 근데 가을님이랑 제프사랑 좀 똑같은 것 같네요. 연진 언니 안녕. 저녁 맛있게 먹어 알겠어? 아, 제가 채널에 찾아가야 되나요? 봐주세요. 제 댓글. 아니면 제가 채널 나중에 찾아가가지고 댓글 달게요, 여러분들. 그러면은 모두들 안녕. 이따 꼭 켜 들어올게. 알겠어? 안녕. 제가 나중에 채널 찾아갈게요. 안녕. 어머어머. 어머, 어떡하니. 죄송합니다. 용민님이랑 시온님 제가 채널 들어가서 반모하시라고 나중에 댓글 달 테니까 댓글 꼭 봐주시고 반모하셔요. 그러면 여러분들 진짜 안녕.